안녕하세요, 애플트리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수조는 어, half black rose 아이들이 있는 수조예요. 이 수조 좀 뿌옇고 벽면에 슬러지가 좀 껴서 안시를 한 마리 넣었어요. 그랬더니 어, 구피들이 안시가 너무너무 궁금한지 이렇게 안시 주변에 몰려들어서 콕콕 쪼기도 하고 안시를 아주 괴롭히고 있어요. 어, 안시는 지금 좀 싫어하는 것 같죠? 예, 얘네들은 로즈 아이들이 좀 똥꼬발랄하긴 한데 이 정도로 용감한지는 몰랐어요. <laughs> 지금 안시를 졸졸 따라다니면서 계속 콕콕 쪼아보고 있어요. 어, 먹이로 인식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이 수조에 있는 아이들이 궁금증이 유난히 많은 거겠죠? 보이시죠? 안시가 움직일 때마다 따라 움직이고 <laughs> 있어요. 이것도 너무 어, 귀여운 것 같아요. 안시 입장에선 상당히 귀찮고 불쾌한 일이겠지만 어, 구피들은 어, 너무 재밌어 보여요. 짜잔, 짜잔! 안시가 올라가니까 구피들도 같이 올라가면서 콕콕 쪼아요. 왜 이러는 걸까요? 어, 다른 수조 보면은 그냥 안시는 안시대로 뭐 구피는 구피대로 이렇게 관심이 없는데 얘네들만 이렇게 유독 안시에 관심을 보이네요. 안시를 좋아하는 걸까요? 아니면 먹이로 하는 걸까요? 아, 안시가 갑자기 불쌍해지기 시작했어요. 언제까지 이럴지 모르겠지만 호기심을 빨리 충족하고 안시를 그만 괴롭혔으면 좋겠어요. 마치 안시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구피떼 같이 보이네요. 음. 그러면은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이 있으면은 소개해 드릴게요. 애플트리였습니다. 안녕.